여인처럼 나오는데.
한 번만 보세요.
네.
담비님 일 단 입장하셨어요. 네. 저는 저 책을 갖다 주세요. 저 책이 그래도 제가 그냥 받은 썼던 책이라서.
아, 원래 읽으셨던 거예요?
네.
음, 지금 네.
음.
잘 열리고 있습니다. 네.
시작! 마리님? 네.
시작.
시작! 뿅! 네.
이제 드디어 추첨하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네. 추첨 드디어. 네. 로마기종님 안녕하세요. 제클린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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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벨라님 좋아요 누르고 다시 입장 감사합니다. 네. 빨래 바구니인가요?
아니 아니.
아닙니다. 빨래바구니라니요, 진짜.
더 고급진.
밀라노에선 이런 거를 전기선 넣어놓는다고.
<laughs> 아, 전기선 바구니인가요?
네, 제가 또 선 보이고 이런 거 싫어해가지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네.
아,
이런 거 양파 담고 이러죠, 그 집은.
아니요, 저희
빨래 담고 이래요? 빨래 하긴 해요.
빨래 하죠. 우리 집에 와서 빨래도 하는 사람이 왜 이러세요? 네. 세탁기 있는 집이라고요.
근데 세탁기 보잖아요.
네.
그러니까 세탁기 엘지 세탁기잖아요.
네. 소환지 호마미님, 네, 엘지 세탁기. 음, 세일해서 싸게 샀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확실히 티비가 폰보다 느려요. 네.
음,
음.
그러네요. 음.
좀 더, 네.
이영 가이드님.
네.
음. 머리 이렇게 한 거는 좀 더, 어, 되게 이뻐 보이는데요?
좀 너무 몽골 여인 같아 보이지 않아요?
아니요?
어제 떡볶이 먹고 자가지고 지금 눈이 너무 많이 부어서.
계속 떡볶이. <laughs> 아니, 어제 떡볶이, 내일도 떡볶이 얘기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엘렌강님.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자, 어느 정도 그래도 올 때까지 좀 기다리니까 뭐 아까 전에 책 얘기하던 거에서 더 추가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해주세요.
네.
이, 이 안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작품? 남이 썼지만 난 이 작품을 사실은 음,
제,
아, 내가 하고 싶었다.
뭐 내가 하고 싶었다. 뭐 이제서야 말하고 어 그거 책 팔 건데 그렇게
이런 거? 이제서야 말한다.
제, 제일 마음에 드는, 제일 마음에, <laughs> 책
이 책으로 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네,
팔 건데.
어, 그래, 지금 왜 그래?
이거 책, 이 책, 이 책 김성희 가이드님에게 사, 팝니다.
이, 저기, 어? 아니요, 이영, 이영은 작가님 사셔야죠.
<laughs>
아니, 내 이름 안 넣었어.
음.
거기다. 이영은으로 넣어줘요.
음. 어차피 뭐 여기다 서명을 해서 줄 거긴 하기 때문에 네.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 제 사진 있는데.
아, 아 근데 이 얘기도 한번 해주세요. 왜 본인만 얼굴 안 보이게 이렇게 사진을 담은 거죠?
아, 근데 그 전반적인 가이드들이 다 그렇겠지만 투어 때 그 찍은 사진을 보게 되면 입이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네.
설명하느라고.
음.
그래서 그 사진이 예, 예.
아, 그래서 그걸 가리려고 지금 그러신 거예요?
음.
아니 그래서 그러니까 살짝 자연스러운 게 뭐가 있을까 했는데 예전에 이제는 투어 같이 참관했던 우리 동료가 찍어준 사진이었는데
음, 음,
네.
폼페이에서 투어하고 있는 아 이게 그냥 일하고 있는 가이드의 자연스러운 모습이어가지고
음.
탕웨이 닮았대요.
예. 네? 아니 그거는 다른 얘기예요. 다른 채널도 그러니까 봐요.
어, 그 탕에 있어요.
아, 네. 아, 네.
그 탕에 있어요.
그 탕은 음탕할 때 그
응, 응, 탕에
<laughs> 네.
탕입니다.
다 있- 다른 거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했는데 어느 날 이제는 김성희 가이드랑 집에서 막 얘기하고 있는데 아 너무 근데 이제 제 얼굴이 안 나온 것 같다.
음.
그래서 바꿔야겠다. 근데 이제 너무 늦은 거죠, 타이밍이.
음.
그렇죠. 예.
인생은 타이밍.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은 지금은 컨셉이 신비주의?
음. 아, 신비주의.
네, 신비주의.
음.
예. 뭐 여튼 뭐 그거랑 어 저는 아까 전에 김성희 가이드가 얘기했었는데 그 우리 천사백부터 천육백 년대까지 르네상스랑 바로크 시기가 되게 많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위에 북쪽 같은 경우에는 베네치아도 그렇고 밀라노도 그렇고 좀 현대 작품이 그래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나중에 이렇게 쭉 한번 이렇게 보다 보니까는 이 북쪽에 있었던 그 우리 아까 얘기했었던 베네치아라든가 이런 데 지역 쪽에 현대 작품을 좀 하나 내가 썼으면
음.
음,
그냥 좀 하면서 공부를 좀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음. 음.
음,
뒤늦게 좀 이렇게 쓰는 폭이 넓었으면
음,
음.
그때는 그것도 되게 힘들다고 했는데 또 지나고 나니까
음, 그렇죠.
다음 책에 쓰세요.
어, 다음 책을
그렇죠. 다음 책에.
네, 다음 책에 쓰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예, 현대 작품이 좀 되게
그래서 그, 아, 어,
누구예요? 그래서, 어,
아쉽더라고요.
어떤, 아, 그, 아, 따로 작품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네.
네, 아니 그 지금 저 앞에 있어요.
네, 르네 마그릿.
르네 마그리트
네.
아, 네.
저기 빛의, 저기, 아, 빛의 제국?
제국,
빛의 제국 또는, 예, 그렇죠.
음.
빛의 제국 맞죠.
음.
비테 제국.
예.
음.
네.
저도 저거 옛날에 그 구겐하임 미술관 가서 전 되게 큰 거 샀었어요.
예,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액자에다 붙여놓고 그랬었었는데.
예. 지금은 저 사이즈밖에 안 팔더라고요.
아, 네.
아, 예, 예.
예, 저 작년에 갔을 때 샀던 거예요.
사이즈가, 음, 좀 더
네, 맞아요,
예.
작아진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그때 같이 갔을 때 샀죠.
네.
예,
예, 그때 샀죠.
음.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르네 마그리트 그림이 어, 또 이렇게 읽어보니까 너무 재밌고 그래서 아, 이거를 하면서 그냥 그 시대도 좀 보고 이렇게 했었으면 또 좋았었겠다라고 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네.
유가이드님은 어떤 작품? 내가 했었으면 아 내가 더 너보다 나았을 텐데.
아, 저는 아니요. <laughs> 저는 여러분들보다 나을 수 없습니다.
어? 이런 컨셉이 음탕해 이게.
네. 아. <laughs>
그러니까 뒤에서는 음탕하게 어?
아.
어, 어.
본인의 마음의 소리를 얘기해.
음. 아, 저는 제가 썼지만 그냥 제일 마음에 드는 그림은 아무래도 요 그림이었었어요.
음, 김덕선 가이드가 썼던.
제가 썼어요.
아니요, 본인이 쓰셨대요.
아, 아 본인 쓰셨다고요?
예.
음, 네, 이거 제가 썼어요.
예.
제가 썼는데, 네.
아, 베아토 안젤리코?
저는 이 그림 보면 되게 평온해져서 특히 성모님을 보는 순간 되게 약간 평온한, 네, 이게 베아토 안젤리코의 수태고지라는 그림,
아, 그렇죠. 예. 네. 네.
음, 맞아요.
산마르코 수도원의 피렌체에 있는 그림인데,
그 계단 올라가면
음,
예, 그냥 수도사분들이 이 그림을 처음
딱 정면에 있죠.
음, 네.
마주하면서 되게 약간 좀 숙연해지기도 하고 마음의 평안을 찾는
네.
음,
것처럼 저는 이 그림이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예.
맞아요. 예. 네.
음.
다른 그림도 다 좋긴 한데, 이렇게,
네.
결론은 뭐 내가 쓴 게 최고다.
내가 쓴 게 최고다. 네. 다른 사람이 쓴 거는 별로다. <laughs>
어, 이렇게, 이렇게
고를 게 없었다.
어,
자기애가 또 여기서 또 드러나시네.
어.
에?
어, 벨라님 구십 일 밤입니다.
네.
며칠 밤, 며칠 밤이요?
르네 마그리트의 아, 몇 조?
몇 조? 아, 르네 마그리트.
아, 르네 마그리트가
몇 조? 아, 그렇구나.
아, 아니 르네 마그리트 말고요. 요, 요게
네. 아, 그거 방금
아, 천사.
네, 오십삼 일 밤, 오십삼 일째입니다.
말씀하신 거.
네, 오십삼 일.
아니, 르네 마그리트 물어보실 수도 있잖아요.
르네 마그리트 여기 없잖아요.
여기 있다면
여기 있어요. 제가 썼. 어, 그 이분은 책 안 읽으셨네, 정말.
우리가 자주 함께 할 수 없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어, 정말.
어, 저는 어, 못 봤던 것 같은데.
왜 자기 것만 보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 거 어느 거 괜찮았냐고 물어봤는데 자기 거
자,
자, 빨리 찾아보세요.
고르고.
자, 자.
어디 있는지.
어?
네. 찾아봐요, 빨리.
뒤에 있잖아요. 뒤에.
응?
뒤에.
잘 찾아봐요. 르네 마그리트 저 그림 어디 있는 거야?
네, 팔십이 밤입니다. 팔십이 밤.
네.
네, 팔십이 밤.
팔십일 밤.
네.
오십삼 일 밤이 수태고지 안젤리코.
오늘따라 자, 제가요 뒤에 있어서 작아 보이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팔십이 일 밤이.
자, 추첨합시다.
아니, 좀 마술콩님께서 다시 여쭤보셨어요.
네.
어느 작가님이 어떻게 쓰셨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해서.
아, 한 번 더 얘기해
아, 네.
음.
주시면.
한 번 더 얘기하면요.
네.
저희가 이제 작품 이렇게 소개가 이렇게 나가 있잖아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끝에 가이드 노트라고 돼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가이드 노트 바로 위에 여기에 이니셜이 있어요. 맨 끝에 언더바 돼 있고 거기 이니셜로 작게 이니셜이 돼 있는데 S라고 돼 있으면은 김성희의 S, 성의 S.
김성희 가이드.
그리고 네, Y로 돼 있으면은 이영은의 Y,
이 영, 영은 예.
Y.
예, 영은의 Y. 그 다음에 김덕성 가이드는 D.
Y. D.
그리고 저는 재선이어서 J. 이래,
J.
J.
예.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
그리고 김성, 네, 김성희 가이드인지 여쭤보셨, 네, 네, 맞아요.
그래서 현대미술은 그 김성희 가이드가 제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음, 현대 쪽 미술은 예.
네, 그쵸. 그래서 저는 이번에 되게 좋았어요.
김성희 가이드.
그래서 현대 미술을 또 다시 공부할 수 있는
음.
음.
그런 계기도 됐고, 음.
어, 아까 전에 한 분도 얘기하셨는데 이니셜이 없는 곳이 한 곳이 있었다고.
어, 이니셜 없는 곳도 하나 있었대요.
아, 진짜요?
예. 어디였을까요?
어디였을까요?
누가 썼을까요?
나중에 한번 봐야겠다.
어, 저희에게
네. 음. 네, 나중에 한번.
네,
네.
네.
고발해 주시면.
네. <laughs> 아까 전에 한 분도 어, 이니셜 없는 데가 있었다고 얘기하셨었는데.
아,
음.
아, 그렇구나.
그렇군요. 누가 썼는지
네.
네.
한번 궁금해집니다.
네.
네. 전 티치아노는 본인이 쓰셨나요? 네, 티치아노.
티치아노는 대체했었어요.
음, 음.
티치아노는 네.
그렇군요.
김성희 가이드님은 어떤 거 쓰고 싶으세요?
네.
아, 저는, 저는 이제 반대로 이번에는 책을 쓰면서 좀 북부 위주로 많이 썼잖아요.
음.
예.
그래서 원래 이제 뭐 일할 때는 로마, 피렌체 쪽 이제 이런 시기들을 워낙 많이 접해서 이제 만약에 다시 쓴다면 저는 이제 정말 많이 봤던 뭐 모작이긴 하지만
음.
음.
폼페이의 예, 그,
음.
이수스.
네, 이소스 전투, 예.
이스토 전투. 음.
그걸 저는 항상 그 삼십이 번째 밤?
아, 삼십이 번째 밤이었대요. 네.
어. 삼십이 번째가
<laughs> 김지수 팀장님 눈물.
네.
<laughs> 파브리아노 동방박사의 경배.
유유.
어, 졌네요, 저.
이거, 예.
아.
네.
J가 빠졌네요, 이거는.
어, 네. 제가 빠졌네요.
예.
부끄러웠나 봅니다.
예, 부끄러웠나 보네요.
<laughs> 네.
의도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게요.
<laughs>
네. 제가 쓴 부분이네요. 네. 저는 왜 이걸 못 봤었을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음.
백구십육 쪽.
음, 네.
왜 검토 잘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요. 예. 제가 원래
<laughs>
이런 거 잘 보는데, 네.
네.
그러니까요.
음.
백구십육.
삼 세에 넣어주세요.
삼 세 얼른 찍으면 늦는데요.
<laughs>
네. 삼 세 가시죠.
도와주세요.
네.
<laughs>
자, 투표 한번 해볼까요? 지금 몇 분 참여하시죠? 오십삼 분 정도 계신데, 네, 우리 이영은 가이드님이 총 열 분에게 드리는데 한번 뽑겠습니다.
네.
네.
그럼 제가 열 분을 다 뽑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요.
한 명만 뽑아주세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분, 뭐 보이나요?
첫 번째 당첨자죠?
네, 첫 번째 당첨자입니다.
당첨자분에게 뭐 들으시는 거예요?
아, 이 책이요.
책을 드리죠.
이 책.
네.
그리고 또.
또 있나요?
또 있나요?
엽서, 엽서 보내드릴 거예요.
아, 진짜요?
네, 네.
여기서 써서?
이, 끝나고 쓸까요? 우리 다 같이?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박새별님.
네. 박새별님?
아, 축하드립니다.
네. 박새별님, 네, 축하드립니다. 박새별님. 네.
새별님.
박새별님, 첫 번째로 당첨되셨어요. 어, 저희 그 되게 그 항상 이벤트 방송하면서 이렇게 느끼는 것 중에 하나긴 한데, 숨은 분들 있잖아요. 약간
아, 그렇죠.
네네.
드러나지 않지만 늘
예.
아,
이렇게, 예, 약간
그러니까 잘 뵙지 못했던 아이디분들.
아.
응원은 하시는데, 네, 약간 숨어서 잘 드러내지 않는 분들이 뭐 제 채널에는 좀 많이 당첨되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예. 네. 그쵸.
박새별님 축하드립니다. 네, 한 분. 음.
마리님 출판사 전화해서 이.
자, 얘기하신.
<laughs> 여기, 여기 출판사분 계시니깐요. 네, 네,
네네. 김지수 에디터님이 삼 세에서 <laughs>
더
네.
더 크게 넣어주신다고.
크게 넣고
나, 어, 더.
네.
아니요, 그냥 그 정도면 딱 됩니다.
<laughs>
네, 그 정도면 딱 돼요. 음, 네, 박새별님 축하드립니다.
박새별님.
네, 자, 또 한 번 가시죠.
네.
음.
자, 됐습니다.
싸이 로마팸.
응?
네, 샤이 로마팸. 아,
아.
음.
아, 부끄러운 로마 패밀리, 샤이 로마 패밀리.
네.
네.
자, 읽어주세요.
어? 네. 정비비안나님 계신가요? 정비비안나님? 네.
정비비안님.
축하드립니다.
정비비안나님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네, 두 번째 당첨을 하셨어요.
네, 두 번째 당첨자.
네, 정비비안나님. 음.
볼드로 해주세요.
볼드로 해주세요. 자,
다들.
매직으로 쓰셔, 쓸 거
네.
어, 그러게요.
그랬네.
네.
아.
그 나중에 책 가져오시면은 그 날은 아마 그 유재선 가이드가 제이라고 적어드릴 겁니다. <laughs>
왜, 왜 나 또 될 것 같지? 마리님, 네, 김칫국 마시네.
마리님, 네.
자, 세 번째 뽑았습니다.
세 번째, 백루치아님,
백루치아님, 네, 백루치아님,
오,
우와,
네, 백루치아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이디는 되게 오래전에 저희 채널에 어,
맞아요.
맞아요.
오셔가지고, 네, 계셨던, 네, 축하, 축하. 네, 쌤이.
그래도 댓글로 이렇게 인사 주셔가지고.
네, 맞아요. 네.
그럼 네 번째죠. 열 분 중에 네 번째.
네, 네 번째. 네. 왜요? 네.
김현정님.
이니셜이요. 영어로 킴이고요. 이름은 현정님이세요. 킴현정님. 킴현정님. 네, 네 번째 축하드립니다. 원래 이렇게 빨리빨리 하나요?
축하드립니다.
네.
네네, 원래
아, 그런가요? 네,
네.
빨리 하죠.
빨리빨리 하시죠. 네.
네, 이렇게 막 육십 초에 그런 거 안 돼요.
네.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그런 거 하시면 다 나가세요.
네, 다.
아, <laughs> 그래요.
<laughs>
응?
끝나고 한꺼번에 다 나가는 걸로.
다 뭐라 하신 줄 아세요?
네.
책 주문했다고 이러면서 나가신다고요.
아, 네. 쉬마 케이님.
네.
쉬마, 쉐마,
쉬마, 쉬마.
쉐마.
쉬마 케이님. 쉬마 케이님.
네, 쉬마 케이.
네. 네, 쉬마 케이님.
쉬마.
네, 이렇게 해서 총 다섯
K.
총 다섯 분.
분이고, 네.
네.
자, 계속
네.
여섯 번째예요.
할게요. 네. 여섯 번째. 네.
축하, 축하.
어?
왜, 왜, 왜?
오!
오.
누구, 어디?
네.
아.
네. 금엘라님.
아이고,
네, 축하드려요.
와유,
네, 지인들 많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줬다고 했는데, 이번에 또 받으셔서 또 다른 지인 또, 네, 보내주셔요.
네, 또 그래서
네. 자.
자, 그럼 몇 번째죠?
네, 여섯 번째요.
아니요, 여섯 번째, 이제 일곱 번째죠.
네, 일곱 번째.
네.
일곱 번째.
네. 일곱 번째.
오! 대.
입니다. 데일님 원래 최데일님이신데 최씨를 빼셨어요.
아, 대일,
아,
최데일님, 네, 데일님 축하드려요.
대일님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여덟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여덟
여덟 번째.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
번째.
네.
A.
여덟 번째. 오, 오, 오.
네. 베로제이님 축하드립니다. 네, 베로제이님.
와.
축하드립니다.
네, 베로제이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넘버 나인.
네, 넘버 나인.
나인, 나인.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네, 경희리님.
경희.
경희리님. 네, 이경희님 축하드립니다.
이경희님
네,
이경희님,
축하합니다.
이경희님이십니다. 이제 마지막 분이세요?
경희리님. 네, 마지막이에요. 자, 마지막 누가 뽑을래요?
마지막이에요. 자, 가위바위보예요, 우리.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김성희 가이드가 마지막 뽑겠습니다.
진상, 진상이 뽑는 거 아니에요?
네.
자, 마지막, 마지막. 따다다다.
나도 뽑고 싶어.
두두두두두.
<laughs> 사시 되겠는데.
일단 세 글자세요.
자, 우리 이영은 가이드 뽑읍시다.
세 글자.
그래서 열한 분 드릴게요.
아니, 아니에요.
자, 아니 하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빨리요.
네.
네.
<laughs> 마지막 그러면?
네, 자, 마지막 둘 분 다 마지막으로.
자, 일단 제가 뽑으신 분은 한글 세 글자십니다.
네. 네, 한글 세 글자. 네, 그리고요.
저는요.
네.
일곱 글자.
일곱 글자요?
일곱 글자요?
일곱 글자?
자, 일단 이게 열 번째시니까 열 번째부터 먼저 발표해 주세요.
네.
넘버 텐.
네. 정원진님, 네, 축하드립니다.
원진님 축하드립니다.
정원진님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일곱 글자.
네. 바나바나바나클님
바나바나
아,
축하드립니다.
클림
네.
바나바나바나.
바나바나바나클님 축하드립니다. 네, 바나바나바나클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아, 마술콩님, 마술콩 <laughs> 이러셨는데.
<laughs> 벨라, 벨라님은 벨라?
네.
에, 갑자기 다들.
네, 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열한 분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부르면 박새별님, 정비비안나님, 백루치아님, 김현정님,
네. 네.
네.
쉐마 K님, 엘라 금,
네. 네, 엘라금네.
네, 금엘라님. 네.
네.
금엘라님, 그리고 데일님, 베로제이님, 경희 리, 그리고
경희 리.
네.
정원진님, 그리고 바나바나바나 클님. 음, 열한 분이에요.
네, 총 열한 분, 네, 열한 분들께 저희, 네, 이세 돌입했다라는 그런 기쁜 소식과 함께, 네, 작가 세 명이 오랜만에 모여서, 네, 오늘은 가이드가 아니라,
네. 네.
저희의 사인을 담아서 보내드리는 책이죠.
네,
아니에요.
어, 아니요, 어, 저희가 엽서를 지금 당장 사러 가서 세 명의 엽서를 써서 보내드리는 걸로 하시죠.
아니에요? 아,
아, 그죠?
그, 그쵸. 예.
괜찮죠?
음, 세 명이 이렇게 이렇게 이름 써가지고요.
네네네.
네네.
네, 저희가 책에 사인을 보내드리고 싶은데 한국 가서 사인을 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 없으니까, 네, 열, 네, 열한 분, 네, 축하, 축하, 축하드립니다.
네네. 음. 그럼 올, 그럼 올해 안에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예니님께서 박새별님, 정비비안나님, 백루치아님,
와.
와.
김현정, 쉐마 K님, 벨라님, 데일님, 베로제이님,
김현정님, 쉐마, 케이님, 그 다음에 금엘라님, 데일님, 베로제이님, 정원진님, 바나바나바나크님 축하드려요. 라고. 네.
마리님, 저야 뭐.
<laughs> 저야 뭐.
저야 뭐.
마리님, 마리님 많이 가지고 계세요.
네. 네.
마리님 당첨되지 않으셨어요?
마 되셨어요.
예.
그리고도 원래 사신 거로 알고
아,
음,
있긴 해요.
그쵸.
네.
예.
예, 맞아요. 예.
음.
근데 다들 너무 감사한 게 이렇게 사시고 구매하시고 늙으셨는데 주변 분들 위해서 또 이렇게 보시면
예. 네.
또 나눔도 하시고 또, 네.
지원도 해주신 나눔도 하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 감사하죠.
네, 이탈리아 여행 가는 기분으로 즐겁게 읽어주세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저 오늘 어디서 자냐면 저는 제 숙소가 두오모에서 몇, 그렇게 멀지 않다 그랬죠?
아니, 여기 바닥에서 자요. 네.
저희 길바닥에서.
네. 여러분. <laughs>
네.
밀라노는 녹록치 않아요.
네.
어, 지금 정말 제가 여기 온다 그랬었을 때 시골 사람 오면은 안 된다고 막 이랬었어요. 네. 음.
십 년 만에.
네. 저는 정말 십 년 만에 오는 밀라노인 것 같아요. 특히 정말 뭐 자유의 몸으로 그때는 와도 투어로 오거나
음, 음.
자유의 몸이 아니셨어, 이때까지?
아니요 뭐 네. <laughs> 혼자 왔으니까. 네. 아무튼 그래요. 네.
그래서 저희가 왜 이렇게 빨리 오는 기차표를 끊으셨을 했더니 이영 가이드가 뭐라고 했냐면 그 집에서 빨리 나오고 싶었을 거예요.
음.
<laughs> 빨리 자유의 몸이.
어, 이제 동의하잖아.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고 한국 시간으로 라이브 방송을 이제 해야 되니까. 네, 이 시간대 하고 그리고 나서 네.
아, 빨리 와야 돼.
저희는 이제 김성희 가이드님이 밀라노의 가장 핫한 음, 곳에서 어, 식사 장소를 가르쳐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혼자 드시고 오실 거예요? <laughs> 알려주면? 뭐 손님 자유시간이에요. 알려주면 갔다 오는 거예요?
<laughs> 아닙니다.
아,
뭐 파티라기보다는 이제 같이 밥 먹고 네.
네.
마리님 여기서 헤어질 거예요.
네.
네. 우리 그렇게 친하지 않아요. 네.
저희도 비즈니스 관계예요.
네, 비즈니스 관계. 네.
요 어깨 틈 사이 간격 보이시죠?
어, 백루치아님 당첨되셨어요.
아,
네, 루치아님
네.
네네네. 아, 네.
당첨되셨어요.
네.
예.
맞아요.
제가 적어드릴게요. 백루치아님 당첨되셨어요. 축하드려요. 네.
축하합니다.
자, 그리고 당첨되신 분들 나중에 댓글에다가 저희 뭐 이메일 주소라든지 알려드릴 테니까 거기다 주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가시님 말씀 신중하셔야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나도 핫한 곳 가고 싶어요. 솔레. 네. 일로 만난 사이. 우리는 일로 만난 사이. 네. 네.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비행기표 좀 보내, 비행기표 좀 보내달라고.
비행기 표는
솔레가 지금 비행기표 보내달래요. 그냥 거기 있어요. 우리 갈 테니까.
네. 그래요. 저 좀 보내주세요.
그건 기름이
네. 가겠습니다. <laughs> 네.
아.
음. 아, 저 지금 개, 아, 제사 지내다가 깜짝 놀라셨대요. 오.
어.
네.
아,
그러시군요. 감사해요. 네. 모두 모두 당첨들 축하드리고 오늘 오랜만에 방송 네, 같이 했는데 너무너무 재밌으셨길 바라고 좋아요 꼭 눌러주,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에 또 뭐 모르겠어요. 그 밀라노 야외 라방을 나는 왔으면 하면 했는데 내일 한번 상황을 보고 우리 두 분께서 원하신다면 네, 저를 안내해주는 네, 밀라네제께서 네, 얼굴 표정 왜 이러세요?
네.
토리노 언제 갈 거예요?
토리노요?
네.
토리노 내일 갈래요?
<laughs> 나 토리노 가서 방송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아닙니다. 네.
갈게요.
네, 밀라노 그래도 왔으니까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오랜 시간은 아니더라도 단 한 시간이라도 시간 돼서 내일 정도 시간 봐서 보내드리, 에, 보여, 같이 밀라노 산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들어가세요. 네, 밀라노 구경합시다. 네, 감사합니다.